오늘 먹을 음식은 중화비빔밥, 칠리 탕수육 중화비빔밥 일 인 세트 만 칠천 원. 바로 먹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중화비빔밥을 직접 만들지 않아서 뭐가 들어간진 잘 몰라요. 음. 근데 이거 하나만큼 말할 수 있어요. 맛있는 게 들어갑니다. 이 맛을 설명해 드리자면, 음. 고추 기름에 볶은 채소와 고기를 밥이랑 비빈 기분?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짬뽕 국물 자리가 없어서 옆에 놔뒀어요. 와, 이거 칠리 탕수육이라 그러더라고요. 제가 궁금해서 시켜봤거든요. 어, 칠리 탕수육인데 약간 고추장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익숙한 맛인데 맛있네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아, 칠리가 고추였군요. 음, 그래서 고추장이 들어가는구나. 칠리 탕수육 하나도 안 매워요.
중화비빔밥은 고추 기름으로 볶아서 자칫 느끼할 수도 있지만 음, 일단 한 입 먹어보고. 느끼하다고 말씀하시니까 느끼한 맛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머리는 허니 블론드라는 색이에요. 반가워요. 어 근데 진짜 오늘 캠빨 잘 받는다. 검은색 옷이라서 그런가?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이거 그 이마트에서 약 사가지고 집에서 여자친구가 해줬어요. 이거 김치 아닙니다, 여러분. 김치 아니에요. 오늘 캠에 또 음식은 좀 먹음직스럽게 나오나요? 차분한 먹방. <clears throat> 저는 시장보다는 이마트나 홈플러스를 자주 가요. 대형마트. 오늘은 트리를 뺐어요. 왜냐면은 크리스마스일 때 약간 좀 느낌 내려고. 음. 하루 정도 쉬어가는 시간. 중화비빔밥은 대구에서 팔고 있는 특색 있는 음식입니다. 대구에 꼭 놀러 오시면은 이곳 저곳 중국집에 거의 다 팔고 있거든요. 이거 꼭 드셔보세요. 저도 제가 이 중화비빔밥을 몰랐는데 군대 갔다 오고 제가 처음으로 간 직장이 있었어요. 그 직장에서 그 사장님이 이거 먹어보라고 아유, 말씀하셔가지고 그때 이거 맛보고 나서 푹 빠졌습니다.
대구 사람들도 이거 파는 거 잘 모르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아, 부산에도 있어요? 서울 지역 분들은 없다 그러더라고요. 음. 칠리탕수육 양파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강원래님 고마워요. 음. 어, 저 사주 같은 거 안 보는데 제가 원래 그런 걸 잘 안 믿어요. 음. 사주 보는 거 컨텐츠로 영상 찍으면 진짜 재밌겠는데? 좋은 의견 고마워요. 제가 대구 서문시장 가봤거든요. 서문시장 가니까 칼국수랑 떡볶이 이런 거 빼고는 비싼 거 비싸더라고요. 어. 음, 음, 음. 맞아, 맞아. 서문시장에 영상 한번 찍으러 가야 되는데. 중화비빔밥에 고기 들어가요. 음, 제가 맛을 봤을 땐 딱 돼지고기인 것 같아요. 음. 음. 주말은 쉬고 평일에만 먹방하고 있어요. 중화비빔밥은 고추기름에 각종 야채를 볶은 음, 그런 비빔밥? 음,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팔칼국수 재밌게 봐주셨다니 고마워요. 그거 설탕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아, 고마워요. 이게 뭔가 여기 놔두는 게 깔끔해 보일 것 같아서 계속 놔뒀었는데 사실 여기 이렇게 꽂아놓고 싶었어. 음. 근데 또 깔끔해 보이지 않을까봐 요새는 뭔가 행동 하나하나가 좀 더 조심스러워지는. 체리 버건디님 고마워요. 용사님, 까르보나라 불닭볶음면 리뷰해주시면 안 되나요? 아, 추천 고마워요. 제가 그 작성해놓고 그 이제 유튜브에서 돈이 들어온 날이 있어요. 어, 그 돈이 들어오고 나서 뭐 이것저것 좀 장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말은 생방송 쉬워요. 잠시만요. 서문시장이 안 좋은 사건이 있긴 했지만 잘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저는 어, 먹방은 음, 평일 오후 아홉 시에 아프리카 방송을 키고 먹방이 끝난 뒤에 토크 방송 뒤에 열 시 칼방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한 번씩 야근하니까 잘 부탁해요. 제가 거의 주 일 회 이마트 갈 정도로 이마트나 아니면 마트를 자주 가거든요. 쌈장라면 아직 대구에 안 파는 것 같더라고요. 인터넷 주문하자니 너무 많이 주문하는 것 같고. 손에 들어오면은 먹방 하도록 할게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홈플러스에 팔아요? 오, 고마워. 좋은 정보 고마워요. 홈플러스 가서 쌈장라면 사야겠다.
칠리탕수육이 진짜 약간 새콤하면서도 새콤달달. 어. 음, 딱 맞아. 딱 그 맛이야. 음. 유튜브에 올라가는 술 영상 같은 경우는 집에서 혼자 이제 <laughs> 혼자, 혼자 술 딱 먹고 그리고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리고 있어요. 아, 이번 주 굴이랑 소주 먹을 계획인데 어, 내가 설레요. 어. 대구 달서구에 살고 있어요. 혹시, 혹시 저희 동네 사시나요? 여기 중국집 천안문인 거 어떻게 알았지? 아니, 어떻게 알았지? 놀라워. 어. 아, 천안문 자주 시켜요? 천안문이 제일 위에 있잖아요. 중국집 누르면 제일 위에 있는데 천안문이라서 제가 천안문에 시켰거든요. 음. 달서구 홈플에 안 팔아요? 쌈장라면? 다음에 팔 대 먹죠. 음, 팔 대 구매해서 먹으면 돼요. 이거 곱빼기 아니에요. 그냥이에요. 그냥. 중화 비빔밥의 맛은 고추 기름에 그 약간 니글니글 하면서도 매콤한. 음.
음. <clears throat> 정식이 지금 후식이한테 그루밍 해주러 갔어요. 여러분, 악플은 자제해줘요. 오. 어. 야, 이거, 이거 비빔밥 시키면 오는 짬뽕인데 홍합 하나 발견하니까 엄청 행복하네 진짜. 뿌띠에피, 뿌띠에피. 오징어 달인 하나 없나 참 아쉽네요. 신제니 고마워요. 칠리탕수육은 하나도 안 매워요. 오히려 달달해요, 달달해. 새콤달달? 어, 제 방송 보고 이삭 토스트 먹었다니 또, 아, 뿌듯하군요. 이삭 토스트 맛있지. 와, 진짜 저는 그때 이삭 토스트를 맛보면서 와, 베이글 맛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진짜 저는 인상 깊었던. 음. 채소, 채소. 칠리탕수육에 채소랑 같이 안 먹으면은 어, 많이 느끼할 것 같아요.
어디 밥풀 묻은 데 없죠? <laughs> 저 별풍선 환전은 합니다. <coughs> 감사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먹방 끝, 빠이빠이.